유튜브 아프리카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저번에는 진 메카닉 개떡상한 메카닉 2차 각성 프라임 스킬 리뷰와 간단 이제 일러스트 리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진 메카닉, 아, 진 메카닉이래. 이번에는 진 런처 2차 각성 이름 블래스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여러분들도 뭐 다들 알다시피 스킬 설명을 먼저 봐야겠죠. 그래야 이해가 빠릅니다. 스킬 설명을 먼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린 뒤에 3차 각성 애니메이션 일러스트 리뷰와 그리고 스킬 리뷰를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95제 신규 active 인터록 satellite 향상된 기술을 이용하여 인공위성과의 중화기 연동 시스템을 구축해 중화기의 전투 화력을 증가시켜 스킬 공격력과 일부 스킬의 효과가 변경됩니다. 자, MLDRS-95 무기네요. 수많은 로켓포를 장전한 특수 로켓 런처로 전방의 적들에게 무차별 공격을 퍼붓는다. 전방을 향해 소형 로켓포를 포격하여 1차 공격을 한 뒤 곧바로 외장이 탈피되며 내부에 준비된 대형 로켓포를 발사하여 막강한 폭발력을 준다. 날아가는 로켓포는 맞은 적들은 넉백되면서 발사될 로켓포는 일정 거리까지 날아간 뒤 폭발한다. 한번 써보도록 해야겠죠? 오, 약간 묵직한데? 묵직하고 좋은데? 오, 그리고 빨라요. 나가는 반응 속도가 빠르네. 오. 자, 이제 한번 또 이제 그 뒤로 이제 그 넉백 된다고 하니까 또 봐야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야, 뭐야? 넉백 되는 속도 뭐냐? 실화냐, 이거? 와, 뭐야? 뒤로 넉백 되는 속도 실화야? 와, 순식간에 화면에 거의 벗어나기 전까지 갔네? 미쳤네? 우와, 미쳤다. 넉백한 속도 미쳤다. 와, 넉백 되는 속도가 미쳤습니다, 이거. 그렇게 돼버리면, 뭐, 거의 몸몰이용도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빠른 넉백으로 이제 몸몰이용도, 빠른 화력으로 몸몰이도 된다. 오, 괜찮네요. 오, 몸몰이 될 것 같은데 해볼까요? 자, 해볼게요.
그니까 완전 몸머리는 아니고 이제 조금 이제 몸머리 되게끔 될 것 같은데? 한 이 정도? 와, 거봐. 완전 몸머리는 아니어도 화력으로 인한 몸머리는 되네. 와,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잘 만들었다. Good, good, good. 그러니까 이제 몸머리가 일반 몸머리가 아니고 뒤로 넉백을 시켜주는 몸머리. 아, 잘 만들었어. Good. 이거 쓸 것 같아요. 자, 3차 각성기 오비탈 디제스터. 자, 보도록 할게요. 위성통신용 특수장갑으로 최종 작전 실행 명령을 내려서 인공위성으로부터 특수전류의 강력한 연쇄만 반응을 일으키는 융합로를 지상을 향해 터뜨린다. 융합로가 낙하하는 동안 지상에서 거대한 레이 캐논을 충전하고 낙하된 융합로의 내부가 오픈되면 곧바로 발포한다. 곧이어 융합로는 연쇄 반응과 함께 강력한 핵폭발을 발생시켜 주변 적에게 큰 피해를 준다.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Final sequence operate.
와, 얘도 한방질이네. 와, 한방 액션. 와, 다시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작전을 실행한다. 충전 완료. 끝이다.
와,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큰 레이 건이 그걸 풀 충전하면서 쏘면서 핵을 뚫는 거.
최종 작전을 실행한다.
와,
충전 완료.
충전 완료 하면서.
끝이다.
와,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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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진짜 이제 개 미쳤다, 개 미쳤다. 와. 자, 홀딩 되나 볼까요? 자, 거대 누골로 한번 볼게요. 한번 홀딩이 되는지. 자, 얘는 뭐 넉백 뭐 이제 안 되고요. 홀딩도 안 되고요.
최종 작전을 실행한다. 충전 완료.
아, 홀딩이 안 됩니다. 아쉽습니다. 홀딩이 안 되네요. 슈올도 아니고요. 아, 근데 어쨌든 근데 일러스트가 너무 간지야. 일러스트가 와, 진짜 런처가 약간 다크나이트의 이제 그 같은 모션 하고 있지만 그게 다 달라요. 약간 뭔가 사령관의 그 터프한 사령관 느낌이라 해야 될까? 그 중장형 무기를 들고 있는 약간 그 일러스트에다가 와, 그 이제 그 뭐야, 건담에서 볼 듯한 그걸 들면서 풀 충전, 뭐야, 풀 차지? 뭐라는 거야? 풀 차지 하면서 아니다. 충전 완료 하면서 팡, 와, 핵 뚫어 팡 뚫고 펑, 와.
와, 자, 그럼 한번 콤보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콤보를 안 해보는데, 자, 한번 콤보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써보자, 한번. 한번 써볼게요. 자, 한번 써볼게요. 고고.
최종 작전을 실행.
와, 캔슬도 빠르다.
충전 완료.
오, 캔슬도 빠르네요. 야, 요번에 남자 건호 다 떡상했다. 레이, 자, 제가 뭐 이 영상에 제가 해드렸지만 다시 설명드리면, 레이브는, 신규 이제 이동기와, 공격을 동시에 하면서 이제 이동을 할 수 있는 이제 신규 기술이 생겼고, 메카닉 같은 경우는, 로봇 점프기 순간이동 점프로, 이제 또 이제 활용도 할 수 있다는 거. 신규 스킬도, 순간이동, 로봇 점프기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바이퍼도, 이제 새로 생긴 설치 위치에다가 동기화돼서 거기에 생성된다는 거. 그 다음에 스핏파이어도 그 뭐라 그래야지? 약간 그 사령관의 느낌. 사령관의 느낌도 나면서 그 뭐라 그래야지? 스핏파이어는 기억이 안 나네요. 제가 생각나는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런처는 이제 빠른 넉백 몸머리와 그리고 이제 간지나는 스킬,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 간지나는 일러스트까지 이렇게 구비가 됐고요. Command가 아까, 아, command 그거 있다. 그 총알을 피하면서 이제 그 막 다다다닥 하면서 이제 막 심장 뚫고 막 그러는 거. 탁 하면서 약간 그 스나이퍼 엘리트 볼 듯한 약간 그 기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약간 이제 2초간이지만 이제 내 화살표로 이제 lock on 조준을 해가지고 그 쏠 수 있다는 거. S키인가 Z키 눌러서 그 내가 조준도 할 수 있다는 거. 단 2초뿐이지만 짧지만 조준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좋았어요. 와, 진짜 요번에 남자 잘 만들었다. 남자 건호. 와, 진짜 잘 만들었다. 남자 기공사도 잘 만들겠지만, 남자 건호가 진짜 잘 만들었다. 와, 뭐 호평을 할 게 없다. 너무 간지다. 와.
진짜 간지다. 내 옆에 직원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 4개의 직업, 레이븐, 블래스터, 커맨더, 프라임 이렇게 4개 직업까지 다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4개 직업에 대해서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의 개인적으로는 진짜 다 잘 만들었어요. 진짜 다 잘 만들었고, 매일 이제 계속해서 이제 장각 이제 만드는 거 고생하는 것도 알지만, 다른 유저들의 이제 불만 사항도 들어준다면은, 이제 던파 진짜 2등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메이플까지 뛰어넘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열심히 하는 또 던파가 됐으면 좋겠고, 저 또한 더 이제 초보 뉴비 복귀분들 그리고 이제 고인물들 분들까지 열심히 또 던파를 또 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는 또 공략이가 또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해가지고요. 여러분들 퍼섭에서 한번 해보시고, 신규 분들이시라면 캐릭터 정해서 해보시고, 원래 있던 분들이거나 접으신 분들은 캐릭터를 다시 부활시켜서 시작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의 영상 해가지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면서 진 각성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